자, 대화의 원리 보겠습니다. 대화의 원리가 뭐 이제 교과서마다 조금씩 달라요, 이게. 그런데 일단은 세 가지의 원리가 다 들어있는 교과서가 지금 이제 비상 박안수 교과서인데요. 그래서 이제 일단 요걸로 설명을 드립니다만, 전체적으로는 이제 정리를 하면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세 가지가 있고요. 대화의 원리, 공손성의 원리, 순서교대의 원리, 협력의 원리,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대화의 원리라고 하고, 각각의 원리의 밑에 이제 격률, 이제 좀 하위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손성의 원리 안에 여러 개의 격률이 있고, 협력의 원리 안에 여러 개의 격률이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걸 좀 살펴보면서 조금 쉽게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개념들로 좀 바꿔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대화는 뭐 이렇다. 좀 읽어보시고요. 자, 공손성의 원리. 공손하게 말하는 거예요. 공손하게 말하는 방법. 이걸 가르치는 건데 다섯 가지의 원칙이 있습니다. 밑에 나와 있죠. 아이쿠. 자, 꼭 이러더라고. 요령, 관용, 찬동, 겸양, 동의. 이렇게 다섯 개가 있습니다. 자, 밑에 설명이 나오죠. 요령의 격률은 상대에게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고 이익이 되는 표현을 최대화해라. 이 참 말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상대에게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고 이익이 되는 표현을 최대화해라. 어떻게 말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면 좀 편해요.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라는 건 돌려 말하기, 직설적인 말하기를 하지 마라. 이런 의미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여기서 찬우야, 이따가 점심 먹고 배드민턴 기본 동작 좀 알려줘. 알려줘. 이렇게 말하지 말고 알려줘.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거절하기가 부담스럽잖아요. 꼭 해줘야 될 것 같고. 그쵸? 근데 이따가 배드민턴 기본 동작 좀 설명해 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돌려서 이게 돌려 말하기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거절하기가 쉽죠. 아까보다는 부담이 덜하잖아요. 이게 상대에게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돌려 말해라. 질문의 형식으로 돌려 말하고 직설적인 표현을 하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훨씬 쉽죠? 돌려 말해라. 직설적 표현하지 마라.
그 다음에 위의 대화에서 지호는 찬우의 의견을 물어보며 선택권을 부여하고 강당 정리를 자청하며 찬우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있다. 이런 것도 대신 끝나고 강당 정리는 내가 할게. 그래서 이제 내가 너의 부담을 덜어주마. 이런 것도 요령의 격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관용의 격률. 이거는 뭐냐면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표현을 최소화하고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대화해라. 여기 보면 점심시간에 수업 준비를 할 게 있어서 저녁에 따로 시간을 낼게. 지호야, 강당 정리 같이 하자. 그래서 내가 부담을 지겠다. 뭐 이런 말인데 쉽게 말하면 지금 이게 예시가 좀 적절하지가 않네요. 내 탓을 해라. 내 책임으로 돌려라. 이게 관용의 격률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책임을 크게 하는 겁니다. 굉장히 부담이 되는 표현을 최대화하라 그랬죠. 나의 책임을 크게 하고 상대방의 이익을, 자신에게 이익되는 표현을 최소화하고, 이건 뭐냐면 내 탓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못했더라도 상대방의 잘못으로 돌리지 말고 내 탓으로 돌리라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게 관용의 격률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게 공손하게 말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말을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작아. 그래서 잘 안 들려. 그럼 걷다 대고 야, 너 목소리 너무 작아서 안 들려. 크게 좀 말해봐. 이렇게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사람 탓을 하지 말고 내가 잘 못 들었는데 다시 한번 말해줄래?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 못 들었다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내 탓을 하라는 거예요. 내 책임으로 돌리라는 거예요. 이게 관용의 격률이에요. 아시겠죠? 네. 물론 이제 뭐 이런 것도 관용의 격률이 맞긴 합니다. 이제 자신이 부담을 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부담을 지겠다, 또는 내가 책임을 지겠다, 또는 내 탓을 한다. 이런 것이 관용의 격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찬동의 격률과 겸양의 격률. 이건 뭐 쉬워요. 찬동, 칭찬하라는 거고요. 칭찬. 그 다음에 겸양의 격률은 겸손하게 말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죠. 자세가 굉장히 좋은데 어깨 힘만 조금 더 빼고 꾸준히 연습하면 더 잘하게 될 거야. 힘내 지호야. 뭐 칭찬했죠? 찬동의 격률을 지킨 거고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 뭐 이런 게 이제 겸양의 격률이 되겠죠. 요새는 이런 거 잘 안 쓰지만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는 거의 안 쓰죠. 둘이 안 친한가 봐요. 자, 이런 게 겸양의 격률. 뭐 쉽죠, 이거 두 개는. 그 다음 동의의 격률. 요거 좀 중요한데 자신의 의견과 상대방 의견 사이의 차이점을 최소화하고 자신의 의견과 상대방 의견 사이의 일치점은 최대화해라. 그러니까 차이점 최소화, 일치점 최대화 뭐 이런 얘기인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동의의 격률은 최대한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말하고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을 나중에 말해라.
이거예요. 이게 동의의 격률입니다. 됐고요. 네, 이렇게 알아두세요. 그래서 보세요. 말하기를 보시면 운동 끝났으니 뭐라도 먹자. 저녁 먹으래? 그랬더니 같이 저녁 먹으면 좋지. 일단은 동의할 수 있는 부분. 너랑 같이 먹으면 참 좋지. 좋아. 나도 그거 동의. 근데 오늘은 안 돼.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말하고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을 나중에 말해라. 사실은 약간의 그 공손하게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거짓말도 들어갈 수 있죠. 동의할 수 없지만 <laughs> 동의할 수 없는데 동의할 수 있는 것처럼 말할 수 있죠. 근데 어쨌든 그게 상대방에 대한 예의예요. 예, 공손하게 말하는 겁니다. 특히 어른들한테 말할 때는 그렇게 말하는 게 좋고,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도 이게 좀 은근히 이게 중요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저녁 먹으러 가자 그랬는데 누가 뭐 베트남 쌀국수를 먹자고 했어요. 그럼 그 사람은 베트남 쌀국수를 좋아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보통 고등학생들이 베트남 쌀국수를 엄청 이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특히 남학생들은. 예. 좀 자극적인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그 뭐 이제 그 학생은 좋아하니까 먹으러 가자고 했겠죠. 근데 걷다 대고 뭔 베트남 쌀국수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떡볶이나 먹어. 뭐 이렇게 말하면 기분 나쁘겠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을 때 이걸 딱 잘라서 야 됐어, 뭐 아니면 싫어, 아니면 뭐 그게 뭐야, 뭐 이렇게 이제 핀잔을 주듯이 이렇게 딱 자르지 말라는 거야. 딱 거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공손하게 말하는 거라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상대방의 의견에 최대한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말하고, 아 베트남 쌀국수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긴 했었는데 근데 오늘은 좀 다른 거 먹고 싶다. 다른 거 먹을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니? 그래서 동의의 격률은 최대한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얘기해라. 그리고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을 나중에 얘기하는 게 공손하게 말하는 방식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보시면 순서 교대의 원리. 이건 간단해요. 이거는 뭐 격률도 없고 그냥 원리 하나입니다. 순서 교대의 원리는 적절하게 순서를 교대해가면서 말을 주고받아라. 이게 말을 너무 많이 해도 순서 교대의 원리를 안 지키는 걸 수 있지만 말을 너무 안 해도 순서 교대의 원리를 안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또는 말을 너무 안 하지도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순서를 교대해야 돼요. 지금 보면 여자애가 먼저 말을 시작했는데 듣지도 않고 말 자르고 이렇게 자기 얘기를 하면 이제 여자의 표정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니면 한 대 주워 맞겠죠. 뭐 이런 것이 이제 순서 교대의 원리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협력의 원리. 협력의 원리는 대화를 함께 할 수 있게끔 협력하라는 건데 밑에 이제 격률들이 있어요. 보시면 없네. 왜 격률은 안 나와 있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양의 격률, 질의 격률, 관련성의 격률, 태도의 격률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양의 격률, 필요한 만큼의 정보를 제공해라. 이게 필요한 만큼만 정보를 제공해라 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게 그러면 이제 너무 많이 제공하지 마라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너무 적게 제공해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필요한 만큼의 적당한 양의 정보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렇게 알아두세요.
네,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너무 많아도 안 됩니다. 그 다음 질의 격률. 타당한 근거를 들어 진실한 정보를 제공해라. 구라치지 말란 얘기예요. 예, 거짓말하지 마라. 진실한 정보를 제공해라. 쉽죠? 관련성의 격률. 대화의 목적이나 주제와 관련된 것을 말해라. 관련 없는 얘기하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지금 이거 보면 점심 뭐 먹었냐고 물었어요. 그죠? <laughs> 점심 뭐 먹었냐고 물었는데 갑자기 아침부터 시작했죠. 물론 이제 이 뒤에 저 뒤에 가서 점심 먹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나올 수도 있겠는데 일단 이것만 보면 관련이 없는 얘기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양의 격률도 좀 어긴 거고 관련성의 격률도 어겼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관련된 이야기를 해라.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이 관련성의 격률과 관련해서는 의도적으로 관련성을 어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쓸 수 있을까요? 여기다가 좁은데. 저녁 같이 먹을래? 라고 물었어요. 예를 들어 자, 어떤 사람이 저녁 같이 먹을래? 라고 물었어. 그런데 친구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내일 숙제가 많아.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보시면 이런 대화가 이상하지 않죠? 저녁 같이 먹을래? 아, 나 내일 숙제가 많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뭐요? 내일 숙제가 많아서 오늘 저녁을 같이 먹을 수 없어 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아, 내일 숙제가 많은데. 이렇게 말하면 아, 그래 알았어. 이런 대화가 되게 자연스럽죠. 근데 사실 엄밀히 따지고 보면 이거 관련성의 격률을 어긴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 같이 먹을 거냐고 물었지 내일 숙제가 많냐는 거 안 물어봤거든요. 그죠? 다만 우리는 상황 맥락을 오랫동안 이런 대화를 해왔기 때문에 아, 상황적으로 안 된다는 얘기구나라고 알아듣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가끔 물어봅니다. 관련성의 격률을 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적절한 대화인 거죠. 잘못된 대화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것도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관련성의 격률이 어긴 것 같지만 잘못된 대화는 아니다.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도의 격률. 이거는 뭐냐면 분명히 말하라는 거예요. 모호하거나 중의적 표현 피하고 간결하고 조리 있게. 간결하고 조리 있게. 뭐 간결하고 조리 있게도 중요하지만 분명하게 태도를 밝혀라. 무슨 말이냐면 뭐 먹을 거야? 아무거나 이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모호하거나 중의적인 표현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태도의 격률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의 원리를 지키려면 분명하게 나는 이거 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뭐 네가 먹는 거 같은 거 먹을게, 뭐 이런 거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네, 어쨌든 모호하게 말하면 안 된다. 그리고 간결하고 조리 있게 말하지 너무 이렇게 막 부연 설명 많이 이렇게 할 필요 없다는 얘기죠. 자, 이것이 협력의 원리에 해당되는 네 가지의 격률입니다. 그래서 교과서에 따라 이 격률을 배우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순서교대 원리를 안 배우는 학교도 있고 뭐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세 가지를 다 알고는 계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리를 했고요. 사실 위에 나와 있는 거랑 별 다를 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냥 공손성의 원리, 대화의 원리는 세 개가 있습니다. 공손성, 순서교대, 협력이 있고, 공손성의 원리는 요령의 격률, 돌려 말하기. 이 돌려 말하기는 이제 질문의 형식으로 돌려 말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상대 부담 덜어주기. 그 다음에 관용의 격률은 내 탓하기, 나의 부담을 크게 하기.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못했더라도 상대방 잘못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부담을 지우면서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찬동의 격률은 칭찬하기. 동의의 격률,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말하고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을 나중에 말하기. 딱 잘라서 이렇게 면박 주지 마라, 이런 얘기죠. 겸양의 격률, 겸손하게 말하기입니다. 간단하죠. 순서교대 원리, 적절한 타이밍에 순서를 교대하며 대화하기. 너무 많이 얘기해도 안 되고 너무 말을 적게 해도 안 된다. 이건 사실 이제 양의 격률과도 관련이 있긴 한데. 그 다음에 협력의 원리, 양의 격률, 적절한 양의 정보를 제공하기. 너무 많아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안 된다. 질의 격률, 진실한 정보를 제공하기. 거짓말하지 않기. 그 다음에 관련성의 격률, 관련 없는 이야기하지 않기. 네, 그러나 우리가 대화상 이것을 어기는 경우도 있다. 의도적으로 어기는 경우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태도의 격률은 모호하게 말하지 않기. 간단하고 명료하게 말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대화의 원리인데, 사실은 이렇게 이 원리를 모두 지키면서 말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재미가 없어요. 네, 정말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뭘 잘해. 그래서 오, 이거 잘한다? 라고, 야, 이거 잘하네? 이랬는데, 아유, 아닙니다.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면 재미는 없죠. 겸손하긴 하겠지만 제가 좀 쩔죠. 뭐 이렇게 말하는 게 더 재미는 있죠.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상황과 맥락에 따라, 어떤 관계에 따라 이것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하겠죠. 재밌게 말할 수 있는 부분에선 재밌게, 또 예의를 지켜야 되는 부분에서는 예의를 지키면서. 이것도 보면 간단하고 명료하게 말하라는데, 여러분 간단하고 명료하게만 말해봐요. 세상이 얼마나 재미없을까요? 예? 원래 이 세상을 재밌게 만드는 건 다 쓸데없는 소리예요. <laughs> 이런 쓸데없는 소리들이 세상을 재밌게 만든다고. 그 친구들 중에 주변에 간단하고 명료하게 말하는데 재미있는 친구 별로 없죠. 예? 그런 친구 진짜 드물어요. 진짜 드물게 정말 자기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툭 뱉었는데 빵 터지는 이런 친구들, 그건 진짜 재능이야, 재능. 예, 그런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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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재밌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있고. 예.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이제 어떤 교과서적인 이야기지 않는가. 특히 이 공손성의 원리는, 그러니까 이거는 공손하게 말할 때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이걸 좀 알고는 있어야겠죠. 그래서 너네가 친구들한테 말할 때는 이걸 다 지킬 필요는 없겠죠. 공손하게 말하기, 친구들한테 뭐 공손하게 말해야 될 경우가 많이 없으니까. 근데 알고는 있어서 이런 걸 이제 사용해야 될 때는 사용을 하라는 얘기고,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